찬송가 오백사십구 장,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 내 주여 뜻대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구 장, 예레미야 사십구 장 말씀, 예레미야 사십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사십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암몬 자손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이 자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말감이 갓을 점령하며 그 백성이 그 성읍들에 사는 것은 어찌 됨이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전쟁 소리로 암몬 자손의 랍바에 들리게 할 것이라. 랍바는 폐허더미 언덕이 되겠고 그 마을들은 불에 탈 것이며 그때에 이스라엘은 자기를 점령하였던 자를 점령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헤스본아 슬피 울지어다. 아이가 황폐하였도다. 너희 랍바의 딸들아 부르짖을지어다. 굵은 베를 감고 애통하며 울타리 가운데에서 허둥지둥할지어다. 말감과 그 제사장들과 그 고관들이 다 사로잡혀 가리로다. 패역한 딸아 어찌하여 골짜기 곧 네 흐르는 골짜기를 자랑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재물을 의뢰하여 말하기를 누가 내게 대적하여 오리요 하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두려움을 네 사방에서 네게 오게 하리니 너희 각 사람이 앞으로 쫓겨나갈 것이요 도망하는 자들을 모을 자가 없으리라. 그러나 그 후에 내가 암몬 자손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축복하고 기도한 후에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버지, 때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아니하고 갈파를 찾지 못하는 우리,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이 되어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빛이 되어 주시어서 빛을 잃고 헤매는 주의 백성들 가운데 주의 말씀이 우리의 길에 빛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발에 등불이 되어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말씀을 쫓아서 하나님의 뜻을 듣기를 원하는 사모하는 주의 심령들 함께 모였사오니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전하는 자와 듣는 자 가운데 주인 되어 주시고 오늘 이번 한 주 동안에도 오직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밝히 알아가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쫓아 기도하는 주의 몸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어, 오늘은 예레미야 사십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오늘은 어, 지난주에 우리가 그 서기관 바룩에 대한 말씀을 사십오 장에서 말씀을 전해드렸고 사십육 장, 사십칠 장, 사십팔 장에 대한 부분은 어, 조금 이따가 어, 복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십구 장에 대한 본문부터 먼저 보시고 그러고서 어, 어, 복습을 마지막으로 하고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예레미야 사십구 장 말씀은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어, 암몬 자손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 암몬 자손들은 어떤 사람이었냐면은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아브라함의 조, 조카 롯의 어, 그 롯이 소돔과 고모라를 그 탈출하고 나서 소돔을 탈출하고 나서 그의 그 둘째 딸과 함께 근친으로 그렇게 그 자, 자식을 낳았는데 그 자손이 바로 암몬 자손입니다. 어, 바로 앞에 등장하는 어, 사십칠 장과 함께 이어져 있는 그 민족인데 모압 족속과 암몬 족속은 항상 같이 이렇게 다니는 족속들입니다. 왜냐하면은 잘 알고 계시다시피 모압 족속도 마찬가지로 그 롯의 큰딸과 롯이 그렇게 근친으로 그렇게 낳은 자, 자손이기 때문에 이 모압과 암몬은 서로 어, 친척간이죠.
형제 간입니다. 어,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과는 조금 특별한 관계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바로 이 롯이 어, 그 아브라함을 떠나서 이제 소돔으로 그렇게 어, 좋아 보이는 땅을 향해서 그가 떠나고 그렇게 헤어져서 어, 살았던 먼 친척과 같은 그런, 이스라엘에 대해서 먼 친척과 같은 그런 민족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주변 국가들에 대해서 이 심판을 얘기를 하시면서 이 모압과 암몬에 대해서 사십칠 장과 사십팔 장에 걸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이 특별히 이 암몬에 오늘 나오는 이 말감이라고 하는 이 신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보겠습니다. 어, 모압에 그모스라는 신이 있었어요. 그모스라는 신은 어떤 신이었냐? 머리가 황소 모양입니다. 그리고 손을 이렇게 어, 그 학자들에 의하면, 많은 고고학자들이 그동안 연구를 한 것들에 의하면 머리가 황소 모양이고 그리고 손을 이렇게 앞으로 내민 이런 형상을 가지고 있어요. 그 그모스라는 이 신은 바로 이 어, 암몬에서는 어, 몰록이라고도 부르고 어, 몰렉이라고도 불리고 그리고 말감이라고도 불리고, 오늘 나온 본문에 나와 있는 명칭처럼 말감이라고도 불리고 또는 밀곰이라고도 불리우는 그 신입니다. 같은 신이에요. 이 신은 어떠한 신이었냐면 어, 출애굽 당시부터 너희들이 가서 이 몰, 몰렉에게 자식을 바치지 마라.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예레미야서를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배우셨던 바와 같이 예루살렘의 남쪽 지역에 늘 불이 이렇게 솟아오르는 그런 남서쪽에 불이 솟아오르는 그 골짜기가 있었는데 이곳이 바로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라고 합니다. 이곳이 바로 게헨나라고도 하고 예수님께서 그 지옥불에 던져진다 했을 때 그 명칭을 하신 그 지명이 바로 이 게헨나라는 지역이에요. 늘 쓰레기를 태우고 계속 그 뭔가 그 태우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곳이 그 지옥을 상징하는 그런 지명이 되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 게헨나라고 불리운 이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 바로 거기는 어디냐면은 바로 이 말감신, 몰렉신, 몰록신, 이 그모스 신에게 아이들을 인신제사하던 바로 그 곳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오늘 본문을 보시면 그 갓이라는 그 지파가 있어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에 갓 지파가 있는데 이 갓 지파가 바로 암몬 자손 옆에 살았습니다. 그 요단강 동쪽편에 암몬 자손 바로 옆에 갓 지파가 살았는데 이 갓의 이 갓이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의 자식이 없는가, 상속자가 없는가, 말감이 갓을 점령하여 그 백성이 그 성읍들에 사는 것은 어찌 됨이냐.
분명히 이스라엘 땅인데 어느 순간부터 이 말감이라는 이 우상숭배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좀먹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자기의 그 자리를 말감신에게 내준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스라엘, 하나님의 성전이 있던 이스라엘에도 이 말감신을 섬기는 그 그모스 신전, 그곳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식을 바로 그 그모스 신에게 그렇게 갖다 바치고 이 말감신에게 갖다 바쳤다는 겁니다. 그것이 예레미야서에서 그렇게 이전에 있었던 그 왕들, 므낫세 왕으로부터 해서 계속해서 그 하나님 앞에 범죄한 왕들에 대한 그 질책이 바로 이 그모스 신을 섬겼다는 거예요. 자식이 굉장히 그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말감에게 그걸 갖다 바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우리를 믿음의 권속으로 삼으셔서 우리 자녀들도 그 믿음 가운데 살게 하셨는데 이 부모들이 헷가닥 해버리니까 이 자녀들을 이 성공에 갖다 바치고 출세에 갖다 바치고 뭔가 이 세상에서 얻게 되는 그런 것들에 갖다 바치는 이런 사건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자녀들을 이 갓지파, 바로 암몬 자손 바로 옆에 있었던 이 갓지파만 하더라도 하나님만 섬기면 영영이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분깃을 잃어버리지 않고 그들이 섬길 수 있었는데 이스라엘에 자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하나님의 그 유산을 받아서 그것을 물려줄 사람이 이 우상숭배에 다 넘어가 버렸다는 겁니다. 심지어 중직자의 자녀들도 어느 순간부터 부모님, 저는 이제 다른 것들을 섬겨보겠습니다. 그러면서 교회에 나오지 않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오늘날 교회의 현실입니다. 그러한 모습들이 바로 이전에도 있었다는 겁니다. 이런 암몬 자손, 바로 모압과 함께 이스라엘에 하여 늘 시기하고, 그리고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스마엘이라는 이 왕족이 이 암몬 왕의 사주를 받고 그리고서 그다랴를 없애는 사건을 우리가 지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암몬 자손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하여 우상을 섬기게 만들고 하나님의 백성들로 우상을 섬기게 그렇게 유혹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렇게 시기 질투하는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레위기를 보시면은 이 암몬 자손들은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
이렇게 딱 못 박아서 그렇게 정해놓은 민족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지금까지 애굽이 애굽이 먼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그렇게 경고를 받게 됩니다. 그 다음에 누가 나옵니까? 블레셋이 나옵니다. 블레셋이 나오는데 블레셋이 단순히 해변가에 살던 블레셋뿐만 아니라 이 블레셋 민족이 저 지중해에 있는 갑돌이라는 섬으로부터 왔는데 그 갑돌까지 하나님께서 다 치실 것이다. 이스라엘을 지금까지 괴롭혔던 그 민족의 뿌리까지 하나님께서 다 심판하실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블레셋 부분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온 곳이 바로 모압과 이 암몬이에요. 자, 근데 애굽과 블레셋과 모압과 암몬의 그 심판에 있어서 마지막 부분이 서로 좀 다릅니다. 그 부분을 한번 오늘 보겠습니다. 방금 읽었던 사십구 장 육 절을 보시면 그러나 그 후에 내가 암몬 자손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십팔 장 맨 마지막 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십팔 장 맨 마지막 절 한번 보세요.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니라. 아멘. 모압과 암몬은 애굽과 블레셋과는 좀 다른 심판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다르냐면 애굽과 블레셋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렇게 멸하게 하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근데 이 모압과 암몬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심판을 내리시지만 하지만 마지막에 그들 가운데 구원받는 백성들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아브라함과 함께 믿음으로 그의 고향을 떠났던 그 롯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그 자손들을 향하여 긍휼을 잊지 않고 계시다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아브라함의 먼 친척이었던 그 롯의 자손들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긍휼을 잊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하실 사람들을 남겨놓으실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롯의 그 후손이었던 모압과 암몬은 나중에 구원받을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이것은 바로 모든 열방과 세계의 모든 민족들 가운데 찬송을 받으시기로 한 그 최종적인 하나님의 그 구원의 목적과도 그것이 일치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냥 이스라엘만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전히 이방 민족을 향하여서도 여전히 구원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그것이 이 구약 성경에 숨겨져 있는 바로 그 두 구절이 바로 이 모압과 암몬에 대한 이 심판의 메시지 맨 마지막 구절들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분명히 심판을 하시지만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그 백성들을 결국에 구원하시는 그 계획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다 망하는 것 같고 하나님 앞에 다 우상숭배함으로 분명히 하나님 앞에 망해도 싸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은혜를 베푸시는 바로 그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암몬이라는 이 지금 지금 이 주일 설교자인 제가 지금 이 여러 이방 민족들에 대한 다양한 심판들에 대해서 제가 이제 그 이 암몬 자손으로 오늘 처음 시작을 하게 되고, 다음 주에 이제 그 한 번 더 이 이방 민족들에 대한 심판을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는데, 이 이방 민족들에 대한 이 심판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자, 사십육 장과 사십칠 장 그리고 사십팔 장에 이르러서 방금 말씀드렸듯이 애굽과 블레셋과 그리고 모압에 대한 이 민족들에 대한 심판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오늘 암몬 족속의 이 이야기와 거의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 암몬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그 암몬 자손들에게 땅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 암몬 자손과 싸우지 마라, 모압 자손과 싸우지 마라, 내가 그들에게 그 땅을 주었다. 하나님께서 그 이방 민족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땅을 주었으니 너희들이 받아야 할 곳은 가나안 땅이지 암몬 자손의 땅이 아니다. 그 땅을 뺏지 마라. 모압 자손들 땅에 땅을 뺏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암몬 자손이 하나님의 보호하신 가운데 그들이 그 땅에서 살았는데, 그 길르앗 바로 아래쪽, 얍복강 바로 아래쪽, 요단강 동쪽 바로 그쪽에 암몬 자손이 살았는데, 그곳이 얍복강이 흐르고 그리고 골짜기들이 있고 동쪽으로는 아라비아 사막이 있으니까 외적들이 침입을, 침입을 하지 않아요. 그냥 이스라엘에게 조공만 어느 정도 바치면 그들은 안전하게 살았다는 겁니다. 근데 그들이 부유하게 되니까 이들의 마음이 높아진 거예요. 하나님 앞에 높아지고 우상숭배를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교만하게 되는 것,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는데 그, 그들의 천혜의 그 요새 지역을 자기들이, 자기들이 튼튼하고 자기들이 뭔가 강력해서 그 나라를 유지하고 있다고 착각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음이 교만해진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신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애굽도 마찬가지입니다. 애굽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나일강의 그 풍족한 그 자원들을 통해서 이들의 마음이 높아지니까 자기들이 태양신의 아들이다, 자기가 신의 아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러는 세, 세계에서 가장 컸던 당시의 강대국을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라는 신흥 강국을 통해서 그, 그 제국을 멸망시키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게 됩니까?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다. 이 세상에 영원히 강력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다니엘서의 말씀처럼 손으로 사람이, 사람이 손대지 않은 뜨인 돌이 바로 그렇게 솟아나서 이 세상의 모든 금신상과 그 은신상과 그 모든 그 여러 그 금속으로 되어 있는 그 신상을 다 망가뜨려서 그것을 다 가루로 만들어서 이 세상에 가득하게 하는 것처럼 바로 하나님의 나라만 영원하지, 이 세상에 우리가 영원하다라고 착각하는 것들, 그것이 마치 우리를 도와줄 것처럼 애굽의 말과 애굽의 기병과 그것이 우리를 구해줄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은 잘못된 것이다. 이 모든 것이 영원하지 않고 영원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다. 하나님께서 제일 강대해 보이는 것도 그것도 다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주관하고 계신다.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 애굽과 같은 존재는 무엇입니까? 미국입니까? 부동산입니까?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뭐 동산, 뭐 아니면 친구, 인맥 이런 것들입니까? 그런 것들이 영원하지 아니하다. 많은 사람들은 끊임없이 무엇인가 이 땅에서 확실하고 영원한 것들을 그렇게 찾아서 그렇게 그것을 흠모하고 그것에 태양의 여신에게 그렇게 과자를 구워서 갖다 바치고 그리고 그모스에게 아들을 갖다 바치고 그렇게 살지만 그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다. 그것들이 교만해질 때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다 무너뜨리신다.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그 애굽, 우리를 못 살게 구는 그 블레셋, 이것들도 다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다. 이것을 이 열방들에 대한 이 심판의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결론은 무엇인가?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고 있는가? 이 모든 것들에 있어서의 가장 모든 것 되시는 바로 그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오늘도 우리의 시선이 고정되어 있는가? 아니면 이 모든 심판들 가운데 그저 두려워하면서 덜덜 떨고 있는가? 애굽의 그 심판 가운데 그 마지막 구절을 여러분들 보시면 야곱에 대하여 내가 너를 버리지 않는다. 너는 나에게 있어서 사랑하는 존재이다. 너는 나와 함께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야곱이 잊었던 것, 주변의 애굽과 블레셋과 그리고 모압과 암몬 가운데 그가 못 보고 있었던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셨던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 이 암몬 자손들이 어, 암몬 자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헤스본아 슬피 울지어다. 아이가 황폐하였도다. 헤스본은 어, 천혜의 요새였고 아이도 마찬가지였어요. 랍바의 딸들아 부르짖을지어다. 랍바는 암몬의 수도였습니다. 굵은 베를 감고 애통하며 울타리 가운데서 허둥지둥할지어다. 그들이 생각한 그 울타리가 자기들을 보호해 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하지만 말감과 그 제사장들과 그 고관들이 다 사로잡혀 가리로다. 우리는 우리가 안전하다고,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해 준다고 생각하는 것이 과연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것을 믿고 혹시라도 하나님을 잊고 마음이 교만해져 있진 않습니까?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암몬 자손들처럼 혹시 우리의 마음도 높아지고 또는 우리를 보호하고 있는 이, 이 골짜기와 울타리가 마치 우리를 보호해 준다고 우리가 혹시 착각하고 있다면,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피할 바위가 되어 주시고 우리의 강한 산성이 되어 주셔서 주의 백성들 오늘도 보호하여 주시고 급한 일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환난을 당할 때마다 우리가 주님께로 달려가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높아져서 하나님을 버리거나 또는 애굽을 의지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 되지 아니하고 우리가 의지할 만한 것이 하나님 외에는 없음을 이 시간 우리로 깨닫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로 저희들 새벽부터 우리가 한 주의 그 첫 시간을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며 주의 믿음의 백성들 함께 모였습니다. 아버지, 주의 백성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앞에 저희들 함께 기도하며 아버지, 암몬 자손의 심판을 아버지 우리가 들으며 아버지 우리가 참으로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것들이 과연 무엇이었는지 아버지 우리로 돌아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며 애굽을 의지하고 블레셋 때문에 마음이 괴로워하는 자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아버지 우리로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의 믿음의 백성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 우리의 모든 것 되심을 아버지 우리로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암몬과 또한 아버지 모압과 아버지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의 구원받는 주의 백성들을 아버지 그 민족 가운데 남겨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주의 구원받을 주의 백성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모든 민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 받으시기 위하여 아버지께서 믿음의 그 그루터기들을 주께서 남겨놓으신 바와 같이
아버지, 아버지께서 사랑하는 주의 몸된 교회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의 몸된 교회 가운데 아버지 그루터기와 같이 하나님을 향하여 그 믿음의 그 구원에 동참하는 주의 백성들 주님께서 세워주시길 원하오니 아버지 주의 몸된 교회를 오늘도 불쌍히 여겨 주시고 주의 백성들로 오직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는 아버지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주의 몸된 교회 가운데 오직 하나님을 바라는 믿음의 백성들로 주님께서 우리를 세워 주옵소서.
오늘 주일은 특별히 주일 예배와 주일 사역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오늘 예배가 하나님 기뻐하시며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오늘 강단을 살려주시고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위에 성령으로 기름 부어 달라고, 교회 모든 부서와 섬기시는 일꾼들이 먼저 큰 은혜 누리게 해달라고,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시는 장로님들과 교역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주일 예배와 사역을 위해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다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